심현영, 오늘은 어디로 가시나요? 파타야. 저희는 이번 겨울은 파타야로 갑니다. 파타야.
대한항공 타고 가요.
415호.
415, 415 도착했어요.
415호 왔습니다. 가.
파타야 땅.
라라라라라. 이야.
넓다. 야, 일본 갔다 여기는.
오. 일본, 야, 일본은 일본보다 확실히 높네. 야, 화장실은
일본만 몇 번 갔다가 파타야 오니까 넓긴 넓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죠. 밑에 수건. 자, 여기는, 바디 로션이랑 핸드 워시 있고, 여기 비데, 약간 비데 느낌. 비데. 그 다음에 방, 침대는 요렇게, twin bed 침대. 깔끔하다. 확실히 일본 대비는, 와, 크네.
크다. 많이 크네. 응.
그 다음에 여기 welcome drink 물 있고, 간단한 차 있고, 오케이.
여기는
여기, 여기는, 옷장, 그 다음에 금고 있고,
옷장. 그다음에 여기는 가방이 빛나는 거 골프백 놔두는 데도 있네.
그 다음에 짐 놔두는, 저희들, 골프백 놔두는데. 오케이. 깔끔하다. <laughs> 샤워하는 거, 그거 내릴 수 있네.
가야 되겠어요.
뭐야? 그거 어디 갔어? 의자. 요거 같이, 얘랑 같이 하자. 야, 술이 왜 이렇게 중국? 그지? 왜 이렇게 냉랭한 나?
야, 라면도 하나 더 할까?
아니, 아니.
더 해. 맛있지? 오징어 짬뽕 갖고 와봐봐. 오징어 짬뽕. 이 사람도 없네?
베스트 웨스턴 넥스트 호텔입니다. 베스트 웨스턴 플러스 넥센. 저희가 묵는 호텔입니다. 아침. 짜잔. 아, 여기 크리스마스 분위기. <laughs> Merry Christmas.
여기는 보자. 파타야 비 아예. 아, 우리 벽난로? <laughs> 아침 조식 먹으러 아까 다시.
수영장으로 갑니다. 수영장 아침.
좋네. Hi. 아주 크진 않지만 요 정도. 주스 있고 커피 있고 간단한 빵, 과일, 지금부터 야채. 오, 역시 건강식.
지금부터 건강식을 위해서.
내일 골프 다 아니, 내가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는.
Morning coffee, early light. You're smiling before the sky. Pulling on your golf club slow. I don't know why my heart flies. Ball is waiting on the tee. I take a breath, then one more. Doesn't matter where it goes. Today's not about the score. You say relax, just swing it easy. Now my shoulders shake again. Forget the numbers on the card. This feels more like traveling. Swinging life, just you and me, walking on this endless green. Nice shot, high five in the sun. Missed it, laugh and call it fun. Today's round is not for records.
가서.
Memories are what we play, like this guitar, soft and simple. Let the whole day drift away.
자, 여기는 파타비아 CC입니다. 우리 파타야 골프의 첫날 파타비아 CC로 왔습니다. 아, 캐디분들 복장은 초록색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짤순이님.
My ball finds the bunker sand, yours stays right in the fairway.
자, 오늘은 파타야 첫날 파타비아 CC입니다.
I joke that one was practice.
자, 오늘 또 우리 몇 박 며칠이죠?
You just smile and walk my way.
6박 8일.
Jokes are riding in the cart.
엄청나게 길게 왔는데 일단 오늘 파타비아 CC부터 해서 월요일 날 이스턴 스타, 내일은 어디지?
Wind is humming little tunes between the holes, the laughter grows more than clubs inside the room.
가는 대로.
<laughs> 화이팅!
You Clap even when I miss.
화이팅!
Cheer me
오늘도 신나게.
화이팅!
loud when I fail. If every round felt just like this, I'd walk
야자수 나무 가봅시다.
오케이.
forever on this trail.
영상으로만 보던 짤순이입니다.
Just you and me, time is moving slow
다음에 한번 같이 한번 볼 한번 치시죠, 같이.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알달팡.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Footprints on the gentle grass, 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여기가 바로 짤순이 골프 스포츠바 사무실인가 봅니다. 여기서 다 골프 조인 해주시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 짤순이 골프 조인바. 저희가 이번에 한 7일 동안 이용할 스포츠바입니다. 오, 여기 있고 골프 있고, 많이 보던 있고 먹거리 있고, 이렇게 여기서 아침에 커피도 주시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짜요, 짜요, 짜.
자, 여기는 깽짱너이지, 깽짱너이. 됐어.
Good morning green. 필드 위의 하루 지금 시작합니다. 준비되셨나요? Nice shot.
오늘의 날씨 맑음, 기분도 최고야. 티박스 위에 올라서서 집중하는 moment.
그래. 오케이.
바람을 읽고 거리를 계산해.
요거 봐!
Focus. 심장은 두근 완벽한 승을 기대해.
와, 거의 이글 할 뻔했습니다. 이글. 완전히 요만큼 남았습니다.
망설임 없이 던져 나의 모든 에너지를 저 멀리 핀을 향해 간절히 외쳐봐.
예!
떨려오는 손끝 짜릿한 긴장감. Here we go. 이 순간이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Nice shot. 하늘을 가르는 저 빛거리 지금 필드는 나의 runway. Walking on green. 버디 찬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야. 오늘 스코어는 무조건 best score.
왼쪽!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Keep going.
오, 괜찮아. 올라갔다. 오!
매 순간 즐겨 beautiful round. 영원히 기억할 이 느낌 perfect day, perfect day.
Nice!
타고 달리는 그림 위에 질주. 동반자들과 나누는 유쾌한 농담 한마디. 벙커에 빠져도 좋아. 웃음이 먼저 나와. 어려움 속에서 배우는 게 진짜 라운지. 퍼팅 라인 체크 고도의 집중력은 필수.
그렇지. Nice.
가볍게 터치 홀컵을 향해 구르는 white ball. Concede 없어 마지막까지 집중해. Pay attention 나만의 리듬을 찾아 just like a pro.
파타비아는 살짝 그린 페어웨이는 조금 준하?
없이 던져 나의 모든 에너지를 저 멀리 핀을 향해 간절히 외쳐봐. 떨려오는 손끝 짜릿한 긴장감.
잔디가 죽은 데가 조금 너무 많아서 조금 떨어지네요.
Let's do it. 이 순간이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Nice shot. 하늘을 가르는 저 빛거리 지금 필드는 나의 runway.
자, 올려주세요.
Playing good, playing good. 버디
찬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야. 오늘 스코어는 무조건 베스트.
아, 조금 길었네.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no stress. 매 순간 즐겨 beautiful round. 영원히 기억할 이 느낌 perfect day, perfect day.
와! 아. 손바닥을.
골프는 결국 내 자신과의 싸움.
나이스다, 이거.
지난 실수를 딛고 다시 일어설 용기, 마지막 홀까지 포기하지 않는 열정. 이것이 우리 인생의 sweet victory. Nice, nice, nice shot. Nice, nice, nice shot. Nice, nice, nice shot. Nice, nice, nice shot. Nice, nice, nice shot.
Nice!
Nice, nice, nice shot.
자. 오, 야. 아, 미치겠네. Nice.
아침 햇살 따라 걷는 우리 둘, 가벼운 웃음이 바람처럼 스며와 손을 잡고 걸으면 세상도 부드러워지고 어디를 가도 당신과면 충분해.
아, 대단하십니다. 오, 넘어왔어. Thank you. 됐어요. 제가 영상으로도 찍으니까.
함께 떠나는 이 길이 참 좋아.
오, 태국인데 여기 뭐 사람들 다 이쪽으로 불러다 여기다 다 오게 하시는 거 아니야?
작은 순간들도 모두 반짝여. 당신이 웃으면 나도 따라 웃게 돼.
자, 태국에 왔지만 첫날은 역시 한국 사람은 여기 라운지 마사지도 있다.
이 여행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야.
자, 오, 방으로.
낯선 거리에서도 익숙한 건 당신. 사진 속에 담긴 건 행복한 시간들. 하루가 천천히 흐르는 이 느낌, 당신 곁이라서 더 특별해져. 함께 떠나는 이 길이 참 좋아. 작은 순간들도 모두 반짝여. 당신이 웃으면 나도 따라 웃게 돼. 이 여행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야.
이게 순두부야 아니면은 김치찌개야?
밤하늘 아래 나란히 서서 오늘을 기억하며 속삭여.
좀 마사지.
내일도 그 계속 걷자.
짧아.
조용한 길 등불이 빛나
약간
손을 잡고 천천히 걷자.
좌회전입니다.
바람 속에 웃음이 머물고 이 순간이 우리를 감싸네.
요렇게 해서 가자. 이게 뭐야? 아? Mother cow는 뭐야? 어?
웃음소리 우리들 사이 작은 행복도 새롭게 피어나.
엄마 소가 뭐야, 근데? 그러니까 엄마 cow's 파타야. Mother cow's 파타야. 여기 약간 바 같아.
이 작은 공간 속에서 우리 마음은 집을 찾네.
아, 그리고 여기는 약간 바 같아, 바. 바. Mother cow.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 모든 것이 빛나고 있어.
엄마 소? 네가 엄마 소? 약간 유제품.
세상보다 더 큰 건 우리 사랑. 너와 함께라면 비교할 수 없어. 조용한 골목마저 달콤해 사랑이 담겨
저기 봐, 뒤에 봐, 뒤에.
오케이.
있기 때문이야.
하나, 둘, 셋.
모든 풍경이 노래가 되고 너와 함께란 난 머물러.
오케이. 에이미. 아, 까비.
같은 길을 걸어가는 순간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줘.
여기는 카오키여우 8번 홀입니다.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 모든 것이 빛나고 있어.
시그니처 8번 홀 그린으로 가고 있습니다.
세상보다 더 큰 건 우리
어?
감사합니다.
사랑.
예.
너와 함께라면 비교할 수 없어.
좋아? 예. 온해서 기분 좋답니다.
네온빛 하늘 아래 웃음 머금고 오늘 만든 추억을
가운데로
오케이.
안아.
안 돼!
세상은 더
안 돼.
아, 끝.
따뜻하고 선명해져. 너와 함께라면
짠. 오, 오늘 너무 재밌다.
이쁘다.
영원히.
선생님 이겼어요.
뭔 소리야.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 모든 것이 빛나고 있어.
둘, 셋. 화이팅! 이제 마지막 홀로 갑니다. 예. 아니, 시그니처 홀은 아까 지났지. 그럼, 아까 아일랜드 파3. <laughs> 자, 우리 둘이서, 둘이서, 둘이서.
차도 못 찍었어.
자, 둘이서. 자, 하나, 이거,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끝! 이튿날! 카오키 여우.
카오.
카오키 여우.
오키오. 카오키오 여우시.
아니, 카오키 여우. 그러니까 카오키 여우.
좋아, 시작. 카오키 여우.
여우.
화이팅!
코키여우.
코키오.
자, 여기는 파타야에서 최고 유명한 쌀국수집 중에 하나랍니다. 어? 분식집. 근데 뭐 하여튼 쌀국수가 엄청 유명한. 와, 우리는 자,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안 먹어도 되는데? 뭘? <laughs>
별로 안 예쁜데 그래도.
없어, 없어, 없어.
집이 예쁘다.
아.
바닷가.
꽃을 이렇게 볼라 그래. 아.
얘들이 이제 그 뭐야 이게 Fading slow, evening tide, soft and low. Hold this time, let it stay, just us here at the end of day.
파타야 바다. 아주 엄청 이쁘진 않습니다. 물 색깔이 이쁘진 않는데 그래도 바다야.
낮이 저물어 가고 바다는 숨을 조용히 빛을 받고 주황빛으로 물들어 말없이 나란히 같은 풍경을 보고 이런 순간이 사랑이란 걸 알게 돼.
아, 여기 마사지 샵이야. <laughs> 와, 이런 데서 마사지 받으면, 그냥 바닷소리 들으면서. 아.
파도는 더 낮게 울고 하늘은 천천히 닫혀. 지금 이 시간은 우리만의 이야기.
아.
Sunset sea, stay with me. Soft horizon, quiet sunset sky, gentle blue, every color fades to you.
어.
이거 왜 달려 있을까요?
마음이 잠잠해져.
그냥 그거지 뭐. 아? 끝이야?
오늘을 안아줘.
아니야, 저쪽으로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This is our moment tonight. Slow down, don't rush.
Stay inside
파도 소리.
손끝에 남은 바람에 실려와 하루의 끝자락이 가장 따뜻해져.
멀리 번지는 빛에 괜히 눈이 시큰해.
그렇지.
아무 말 없어도 다 전해지는 밤.
하나, 둘, 셋. 화이팅!
Sunset sea quietly, wrap
화이팅 안 해?
여기는 파타야 해변입니다.
this day so tenderly.
Sunset like home and true, every shade
파타야 해변.
파타야 해번이에요.
reminds me of you.
노을 노을 시간이 멈춘 듯해.
뭐 어떻게 뭐라 그래? 뭐라고 화이팅 안 하고 그 뭐라 그래?
노을 노을 이대로
화이팅!
사랑해요.
충분해. If this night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어디?
I will stay right here together.
파타야 비치 파타비.
No tomorrow, no regret. Just this glow we won't forget.
자, 이제 마지막. 자, 이제 sunset이 과연
준비 중입니다.
우와, 좀 있으면 sunset이 질 거예요. 이제 sunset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해가 요 정도.
Sunset, see you and me, softly breathing peacefully.
Sunset time, golden hue, every ending feels brand new.
해변입니다.
석양 보러 왔어요.
예.
50바트라 두 개 샀어.
Golden light on the window pane, the ocean breeze and slow wave.
시원해?
Sitting right here next to you, feels like the day is complete. The horizon turns soft and red, evening falls so quietly. Watching the world fade away brings you a little closer to me.
근데 약간 닝닝한 맛이 나네. 아, 자,
Waves hum a gentle sound, the long day slowly lets go.
4명. 하나.
The reason I'm here tonight is simply you, you know.
자, 이제 한 10분 정도 있으면 이제 거의
Time feels like it's standing still
석양이 질 것 같습니다.
as the sunset speaks our name, telling us to remember this moment just the same.
자, 이제 한 5분 정도면 질 것 같습니다.
Where the sunset stays, your eyes reflect the sea. No words are needed, this moment is enough for me.
As the sky slowly fades, your hand keeps me warm. Nothing is more beautiful than us, right here, right now.
파타야 거리를 걷고 있어요. 선셋을 보면서
The final light on the glass lingers just a little while. When our eyes meet like this, the world drifts far away.
Like waves keeping perfect time, our breathing moves as one. This journey's reason feels clear in the single scene we found.
이게 뭐야?
Lights appear along the shore, like stars upon the tide, softly lighting up the ending of our night.
빵에 케이크 빵.
Oh,
Where the sunset stays,
Your smile becomes the night.
들어가 볼까요? 발 마사지가 1시간에 300바트라고 해서
In this quiet hour, love settles in the light.
As the sky turns deep and blue, we stand out even more. Deeper than the ocean is the story we are for.
When the sunset's gone, this night will still remain. You and me, held inside the sea's memory.